오십 대가 되어서야 깨달은 가족과의 건강한 거리두기. 김정수 씨는 쉰세 살이 되어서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상처를 주고받으며 살아왔는지를. 스무 살부터 삼십 년간 가족들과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썼지만 결과는 늘 실망과 상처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에 접어들면서 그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가족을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은 줄어들었고 오히려 더 편안하고 진정한 관계가 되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족과는 무조건 가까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혈연이라는 끈은 그 무엇보다 소중하고 끊어져서는 안 되는 것이라 여기죠. 하지만 정수 씨처럼 오십 대가 되어 인생의 반을 넘긴 사람들은 다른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것을 참고 견딜 필요는 없다는 것. 때로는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서로에게 더 도움이 된다는 것을 말이죠. 정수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여든한 살이 되어서도 여전히 간섭이 심했습니다. 아들의 직장일부터 시작해서 부인과의 관계, 심지어 손자들 교육 방침까지 모든 것에 의견을 내놓았죠. 젊을 때는 효도하는 마음으로 어머니의 모든 말씀을 들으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어머니의 간섭은 더욱 심해졌고 정수 씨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부인과의 관계도 어머니 때문에 자주 갈등이 생겼고 아이들 앞에서 다투는 일도 많아졌습니다. 정수 씨가 겪었던 상황은 정말 많은 오십 대 분들이 경험하는 일입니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부모에 대한 효도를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런 딜레마가 더욱 심각하게 나타나죠. 효도를 해야 한다는 마음과 자신의 가정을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 사이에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실 것입니다. 정수 씨도 처음에는 어머니에게 서운함을 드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일방적인 희생이 과연 진정한 효도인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죠. 전환점은 정수 씨가 쉰 살 생일을 맞던 해였습니다. 그날도 어머니는 생일상을 차리면서 이것저것 잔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 아들이 너무 말랐다며 더 많이 먹어야 한다고 했다가 이번에는 살이 쪘다며 운동을 해야 한다고 했죠.
그리고는 부인이 아들을 제대로 챙기지 못한다며 불만을 토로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손자들 성적까지 언급하며 교육을 더 열심히 시켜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 순간 정수 씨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어머니의 이런 모습은 사랑이 아니라 통제욕이었다는 것을요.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그런 어머니의 패턴을 자식들에게 대물림하고 있다는 사실도 발견했습니다. 어머니가 자신에게 하는 것처럼 자신도 아이들의 일거수일투족에 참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생일 이후 며칠 동안 정수 씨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과연 이대로 살아가는 것이 맞는지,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 자신의 가정을 희생하는 것이 옳은지, 그리고 자신이 아이들에게도 똑같은 스트레스를 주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정수 씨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어머니의 과도한 간섭은 사실 외로움과 불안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식들이 멀어질 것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더 이상 필요한 존재가 아닐 것에 대한 불안감이 이런 행동으로 나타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신이 모든 것을 희생할 수는 없다는 것도 분명했습니다. 그날 이후 정수 씨는 어머니와의 관계를 완전히 다르게 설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어려웠습니다. 삼십 년 넘게 형성된 관계의 패턴을 바꾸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거든요. 특히 어머니의 반발과 가족들의 시선을 견뎌내는 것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첫 번째로 한 일은 어머니와의 만남 횟수를 조절하는 것이었습니다. 매주 일요일마다 가던 안부 인사를 이 주에 한 번으로 줄였습니다. 처음에는 어머니가 섭섭해하며 불만을 표했지만 정수 씨는 단호하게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신에게도 가정이 있고 개인적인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죠. 어머니는 처음 이 말을 들었을 때 크게 화를 내시며 불효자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정수 씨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만남의 질을 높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 주에 한 번 뵐 때는 정말 진심을 다해 어머니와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머니가 좋아하는 음식을 함께 드시고 옛날 이야기도 들어드렸죠. 단순히 의무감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어머니를 뵙고 싶어서 가는 마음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어머니도 이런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는 어머니의 간섭에 대해 명확한 선을 그었습니다. 개인적인 일이나 가정사에 대해서는 더 이상 조언을 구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어머니가 이것저것 물어보고 의견을 내려고 하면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거절했죠. 이 과정에서 정수 씨가 사용한 방법은 매우 현실적이었습니다. 어머니께서 간섭하려고 하실 때마다 고맙다는 말씀을 먼저 드린 후에 자신의 입장을 설명했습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가 부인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하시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걱정해 주셔서 감사한데요. 저희 부부는 저희가 잘 해결해 보겠습니다. 아이들 교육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조언해 주시는 마음은 고마운데 아이들은 저희가 책임지겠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처음에는 어머니가 화를 내기도 했지만 정수 씨는 일관성 있게 자신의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어머니도 점차 아들의 변화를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완전히 포기하신 것은 아니었지만 예전보다는 훨씬 자제하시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경제적인 독립을 더욱 확실히 하는 것이었습니다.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드리는 용돈 외에는 어떤 금전적 지원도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어머니가 이것저것 사주려고 하거나 돈을 주려고 할 때도 정중히 거절했죠. 이렇게 함으로써 어머니가 경제적 지원을 빌미로 간섭하는 것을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어머니 입장에서는 자식에게 뭔가 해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거든요. 하지만 정수 씨는 그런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하면서도 선을 지켰습니다. 대신 어머니께서 정말 필요로 하실 때는 아낌없이 도와드렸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생기시거나 외로워하실 때는 즉시 달려갔죠. 네 번째는 형제자매들과의 관계도 재정립하는 것이었습니다. 정수 씨에게는 형 한 명과 누나 한 명이 있었습니다. 형은 사업을 하면서 자주 동생에게 돈을 빌리려고 했고 누나는 개인적인 고민을 털어놓으며 감정적 지지를 요구하곤 했죠. 예전에는 가족이니까 당연히 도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접근했습니다. 형의 금전적 요구에 대해서는 단호히 거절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정말 급한 일이나 생계와 직결된 문제라면 도울 수도 있겠지만 사업 자금 같은 것은 더 이상 빌려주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형이 섭섭해하고 심지어 화를 내기도 했지만 정수 씨는 자신의 가정도 지켜야 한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누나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개인적인 고민이나 부부간의 갈등에 대해서는 들어는 주되 깊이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누나의 문제를 자신의 문제처럼 여기며 해결책을 찾으려고 애썼는데 이제는 그저 들어주는 역할만 했습니다. 누나 본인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격려는 하되 대신 나서지는 않았죠. 이런 변화는 형제자매들 사이에 처음에는 어색함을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더 건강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각자의 독립성을 인정하게 되면서 서로에게 의존하지 않는 성숙한 관계로 발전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이자 가장 어려웠던 것은 부인의 가족과의 관계였습니다. 장모는 어머니보다도 더 강한 성격의 소유자였고 사위인 정수 씨에게도 거침없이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부인의 눈치도 봐야 하고 가정의 평화도 생각해야 하는 상황에서 장모와 거리를 두는 것은 쉽지 않았죠. 하지만 정수 씨는 부인과 충분히 대화를 나눈 후 장모와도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부인도 어머니의 과도한 간섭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던 상황이라 남편의 결정을 이해해 주었습니다. 부부가 함께 장인 장모와의 관계에서도 적당한 경계를 설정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수 씨가 깨달은 가장 중요한 원칙은 사랑과 거리는 반비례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가족을 사랑한다고 해서 반드시 붙어서 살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오히려 적당한 거리를 둠으로써 서로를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고 감정적 갈등도 줄어들었습니다. 첫 번째, 정수 씨가 터득한 방법은 가족과의 대화에서 개인적인 영역과 가족 영역을 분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나 개인적인 고민은 가족들과 공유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건강이나 취미, 일상적인 이야기들을 나누며 가벼운 관계를 유지했죠. 이렇게 함으로써 가족들이 자신의 개인적 문제에 과도하게 개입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직장에서 힘든 일이 있어도 어머니나 가족들에게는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고민을 털어놓으면 어머니가 위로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더 많은 걱정과 간섭만 불러왔거든요. 어머니는 아들이 힘들어한다는 이야기를 들으시면 밤잠을 못 주무시며 이것저것 챙기려고 하셨습니다.
그런 어머니 모습을 보면서 정수 씨는 오히려 더 죄책감을 느꼈죠. 두 번째, 가족의 문제에 대해서도 선택적으로 관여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형의 사업 문제나 누나의 부부 갈등에 대해서는 듣되 해결책을 제시하거나 직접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격려는 하되 대신 해결해 주려고 하지 않았죠. 이는 가족 구성원 각자의 독립성을 존중하는 동시에 자신의 에너지를 보호하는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예전에는 형이 사업에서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면 밤새 고민하며 어떻게 도와줄지 생각했습니다. 때로는 자신의 저축을 털어서라도 형을 도와야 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형의 문제는 형이 해결해야 할 일이라고 명확히 선을 그었습니다. 물론 조언이나 격려는 아끼지 않지만 직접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거나 경제적 지원을 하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가족 모임의 횟수와 시간을 조절하는 것이었습니다. 명절이나 특별한 날 외에는 억지로 자주 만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만날 때도 너무 오랜 시간 함께 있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자리를 뜨는 습관을 들였죠. 이렇게 함으로써 가족 간의 만남이 부담이 아닌 즐거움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가족 모임에 가면 하루 종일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니가 섭섭해 하실까봐 저녁 때까지 머물렀죠. 하지만 그렇게 오랜 시간 함께 있다 보면 필연적으로 갈등이 생겼습니다. 어머니는 이것저것 간섭하시고 정수 씨는 점점 짜증이 났습니다. 이제는 두세 시간 정도만 함께 시간을 보내고 적당한 시점에 인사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네 번째, 가족의 기대나 요구에 대해 자신의 한계를 명확히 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들어줄 수 없다는 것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를 정해 놓았습니다. 이것이 이기적으로 보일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오히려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기초가 되었습니다. 가족들이 뭔가를 부탁할 때 무조건 들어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상황과 능력을 고려해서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명확히 구분합니다. 그리고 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미안하지만 거절한다는 의사를 분명히 표현합니다. 처음에는 가족들이 서운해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정수 씨의 입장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가족과의 갈등이 생겼을 때 즉시 해결하려고 하지 않는 방법이었습니다. 예전에는 갈등이 생기면 어떻게든 빨리 풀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시간을 두고 서로 감정이 정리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급하게 해결하려고 하면 오히려 더 큰 상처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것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어머니와 의견 충돌이 있을 때도 그 자리에서 무리하게 설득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머니께서 화를 내시면 일단 그 감정을 받아들이고 시간을 두고 차분히 이야기할 기회를 만듭니다. 급하게 자신의 입장을 관철시키려고 하면 어머니는 더욱 완고해지시거든요. 시간을 두고 천천히 설명드리면 어머니도 결국은 이해해 주십니다. 여섯 번째, 가족과의 소통에서 감정적 반응보다는 이성적 대화를 우선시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가족들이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대할 때도 정수 씨는 차분하게 대응했습니다. 상대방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려고 노력했죠. 어머니가 불효자라고 하시거나 형이 냉정하다고 할 때도 감정적으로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감정을 이해한다고 말하면서도 자신의 입장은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대화하다 보면 상대방도 점차 감정을 가라앉히고 이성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일곱 번째, 가족관계에서도 상호 존중의 원칙을 적용하는 것이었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윗사람의 의견을 따를 필요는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물론 예의는 지키지만 자신의 의견과 입장도 당당하게 표현했습니다. 부모님께 효도는 하되 맹목적인 순종은 하지 않습니다. 부모님의 의견이 옳다고 생각되면 받아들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정중하게 자신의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이것이 불효가 아니라 성숙한 어른 간의 대화라는 것을 어머니께도 설명드렸습니다. 여덟 번째, 가족과의 만남에서도 목적과 의미를 분명히 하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의무감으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서로를 그리워해서 만나는 관계로 바꾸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만남의 빈도를 줄이더라도 질을 높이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어머니와 만날 때는 정말 어머니와의 시간을 즐기려고 합니다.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일들을 함께하고 어머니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머니도 아들과의 만남을 더욱 소중하게 여기시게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정수 씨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가장 먼저 느낀 것은 정신적 여유였습니다. 가족들의 일로 스트레스 받는 일이 현저히 줄어들면서 자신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죠. 그 시간을 이용해 오랫동안 미뤄둔 독서를 시작했고 새로운 취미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등산을 시작했고 사진 찍는 것에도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부인과의 관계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양가 부모님들과의 갈등이 줄어들면서 부부간에 싸울 일이 없어졌고 대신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부인도 남편의 변화를 보면서 자신도 친정 부모님과의 관계를 재정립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부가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 것입니다. 아이들도 부모가 스트레스 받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더 안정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할머니, 할아버지와의 갈등 때문에 집안 분위기가 자주 무거웠는데 이제는 그런 일이 없어졌죠. 아이들도 부모가 조부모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면서 좋은 본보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가족들과의 관계 자체도 전보다 훨씬 편안해졌습니다. 거리를 두니까 오히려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고 만날 때마다 진심으로 반가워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도 처음에는 서운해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들의 변화를 받아들이고 오히려 더 성숙한 관계를 만들어갔습니다. 이제는 어머니도 아들의 개인적인 일에 과도하게 개입하지 않으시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형과 누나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동생이 냉정해졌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서로의 독립성을 인정하는 성숙한 형제 관계가 되었습니다. 각자의 문제는 각자가 해결하되 정말 필요할 때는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건강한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정수 씨의 경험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모든 것을 참고 견딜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과 희생은 다른 것이고 자신을 희생해가면서까지 가족을 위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은 아니라는 것이죠. 진정한 사랑은 서로의 독립성과 개성을 인정하면서도 따뜻한 마음으로 지지하는 것입니다. 또한 건강한 경계 설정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모든 가족 구성원을 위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각자가 독립적인 개체로서 존중받을 때 진정한 가족의 사랑이 피어날 수 있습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것을 공유하고 간섭해야 한다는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오십 대라는 나이는 이런 깨달음을 얻기에 적절한 시기입니다. 인생의 반을 넘긴 시점에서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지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죠. 그 과정에서 가족과의 관계도 새롭게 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는 부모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기보다는 서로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족 문제로 고민합니다. 부모의 간섭, 형제자매 간의 갈등, 배우자, 가족과의 문제 등등 다양한 어려움들이 있죠. 하지만 이런 문제들은 대부분 건강한 거리두기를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관계를 끊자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적당한 공간을 주자는 것입니다. 물론 거리두기가 쉬운 일은 아닙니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가족 간의 끈끈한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거리를 두는 것을 이기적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진정한 효도와 가족애는 무조건적인 희생이 아니라 서로의 독립성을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거리두기를 실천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관계를 끊거나 극단적으로 변하면 가족들이 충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천천히 자신의 변화를 설명하고 이해를 구하면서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첫 번째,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 어떤 부분이 힘들고 스트레스를 주는지 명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들이 자신에게 미치는 영향을 객관적으로 분석해 보는 것이 중요하죠. 감정적으로 접근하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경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어디까지는 가족과 함께할 수 있고 어디서부터는 개인의 영역인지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이런 경계는 상황에 따라 조정될 수 있지만 기본적인 원칙은 지켜나가야 합니다. 경계가 모호하면 계속해서 같은 문제가 반복됩니다. 세 번째, 실제로 실행에 옮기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가족들의 반발이나 불만이 있을 수 있지만 일관성 있게 자신의 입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가족들도 점차 새로운 관계 방식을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자신의 원칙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네 번째, 새로운 관계를 정착시키는 것입니다. 거리를 두었다고 해서 가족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정기적인 안부 인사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의 지지와 격려는 계속 이어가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먼저 거리두기가 가족에 대한 사랑의 부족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가족들에게 명확히 전달해야 합니다. 오히려 서로를 더 사랑하기 위한 방법이라는 것을 이해시키는 것이 중요하죠. 사랑하기 때문에 거리를 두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해야 합니다.
또한 일방적으로 거리를 두기보다는 가족들과 충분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는 오해와 갈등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족들의 입장도 충분히 들어보고 그들의 감정도 인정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거리두기의 목적은 관계의 단절이 아니라 더 나은 관계를 위한 것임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때로는 멀리서 바라볼 때 더 명확하게 보이는 것들이 있고 적당한 거리에서 더 진심 어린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너무 가까이 있으면 서로의 단점만 보이게 되지만 적당한 거리에서는 상대방의 좋은 점들이 더 잘 보입니다. 정수 씨처럼 오십 대가 되어 이런 깨달음을 얻는 것은 결코 늦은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지혜가 쌓인 시점에서 더욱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남은 인생을 더 행복하고 평안하게 살기 위해서는 이런 용기 있는 결정이 필요합니다. 가족과의 건강한 거리두기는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지혜입니다. 과도한 개입과 간섭으로 서로를 힘들게 하기보다는 서로의 독립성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성숙한 관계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현대적 가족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개인의 편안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가족 전체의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각자가 자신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때 진정한 가족의 사랑도 꽃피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억지로 함께 있는 관계보다는 진심으로 그리워하며 만나는 관계가 더 의미 있습니다. 오십 대라는 나이는 이런 변화를 시작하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고 충분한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정수 씨처럼 용기를 내어 새로운 관계를 시작해보면 분명 더 행복하고 평화로운 가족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주고받는 상처들을 더 이상 참을 필요는 없습니다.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가족애의 표현입니다.